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티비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간판, 광고, 안내문 등으로 배우는 태국어와 태국 문화. 자, 에피소드 스물아홉 번째로 이 간판은 무슨 뜻일까? 예, 혹시 여러분 가운데 태국에 이렇게 방문을 하시거나 오신 분들 있으면 거리에서 이런 글씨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태국에서 사시면서 어, 자주 볼 수 있는 이 글씨죠. 이 제가 이 사진을 어, 찍어서 이렇게 에, 소개하는데 아, 글씨가 좀 비슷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어, 이게 도대체 무슨 글씨일까? 태국어를 배우신 분들은 쉽게 알 수 있겠지만 또 이렇게 간판 글씨체가 좀 읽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제가 아주 음, 뭐라고 할까, 간판 광고 안내문 등으로 배우는 이 태국어와 태국 문화, 제가 지금까지 많이 이렇게 소개했는데 어, 오늘은 좀 편안하게 예, 좀 이렇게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제가 또 여러 가지 이, 이 글씨와 연관된 단어들을 많이 소개하기 때문에 또 좀 어, 그렇게 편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함께 보겠습니다. 아, 이게 무슨 뜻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간판은 무슨 뜻일까? 에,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에, 좀 음, 편의를 좀 제공하기 위해서 이 발음을, 이 태국어도 사실은 영어식 이, 또 뭐라고 할까? 제가 어, 태국어를 배울 때 이, 이 영어식 이 발음을 배웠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좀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하고 싶은데, 어, 그러나 또 한국 분들에게 나누는 거니까 제가 한국, 한국말로 이렇게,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어로 이렇게 썼는데, 예, 태국어는 성조가 있잖아요. 근데 성조 표기를 제가 컴퓨터로 할 줄 몰라서 그냥 발음만 쓰고 성조 이제 그 기, 단음, 장음 이렇게는 표기할 수 있고, 그 성조 표기를 못해서 제가 수업 때 요 여러분 같이 공부할 때 제가 직접 이렇게 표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어, 읽을 수 있도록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제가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렇게 가져와서 봤습니다. 커, 카이제요. 커, 커. 그 다음에 요거는 사라, 아, 아, 장음이죠. 모음이죠. 모음. 어, 아, 요, 요, 약, 그죠? 거, 아, 요. 거와 요가 뭐예요?
아이죠. 그래서 밑에 있습니다. 거, 아, 요. 우리가 읽을 때 이거 거 이렇게 읽고 또 모음은 그대로 읽으면 되고 아 읽으면 되고 요약은 읽을 때 그냥 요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거, 아, 요. 그래서 아이. 근데 성조가 이제 rising tone 내려갔다 올리는 걸로 ขาย 이렇게 하면 돼요. ขาย. 그럼 이게 팔다라는 뜻이에요. 팔다. ขาย. 그 다음에 반대말은 뭐예요? 사다잖아요. 사다는 여기는 쏘, 쏘, 어. 그 다음에 사라, 으. 그 다음 ไม้โท 이렇게 돼 있잖아요. 쏘, 어, 사라, 으, ไม้โท. 뭐예요? 스의 ไม้โท니까 스 이렇게 하면 돼요. 하이 톤으로 해야 돼요. 스, 스, 이건 사다 이런 뜻이에요. 스. 어. 그리고 팔다는 ขาย, 사다는 ซื้อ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근데 요 뒤에 보니까 요 약에 여, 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여, 아가 뭐예요? 야 이렇게 읽으면 돼요. 야 평성으로 야 길게 야 하면 약이 됩니다. 약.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에요? ขายยา 하면 ขายยา 하면 약을 팝니다. 이런 뜻이죠. <laughs> 그럼 약을 파는 곳이 어디예요? 약국이겠죠. 제가 요 밑에 제가 먼저 소개할까요? 어, 가게를 뭐라 그러죠? 가게를 로, 아, 노, ไม้โท 해서 ร้าน 하면 가게가 됩니다. 가게. ร้าน 가게. 무슨 가게요? ขายยา ร้าน ร้าน ขายยา 하면 약국이 되겠죠. 약국. 약을 파는 가게. 약국. ร้านขายยา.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ขาย 하면 팔다. 반대말은 사다인데 ซื้อ 하면 된다 했죠. 근데 ยา는 약이잖아요. 근데 글씨는 같이 쓰는데 성주, 이 뭐예요? 그 성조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 ไม้เอก이 있으면 여, 아, ไม้เอก 여기 ไม้เอก이 있으면 무슨 뜻이에요? 요거는 야로 읽어요. 야 올라갔다 내려온다. Falling tone이라고 그래요. ย่า 하면 할머니가 됩니다. 할머니. 지난번 제가 그 에피소드에 그 이십, 어, 스물여덟 번째인가요? 예. ปู่ย่าตายาย 배웠잖아요. ปู่ย่าตายาย ปู่ย่า ปู่ 뭐예요? 할아버지. ย่า 할머니. ตา 외할아버지. ยาย 뭐예요? ปู่ย่าตายาย. 예, 제가 한번 써볼까요? 뽀, 마이에 뿌, 그죠? 야, 마이에 뿌야, 할아버지, 할머니, 어, 따, 또, 따, 또, 아, 따, 외할아버지, 따는 이게 눈도 돼요. 눈, 눈도 따 그래요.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는 야이, 뿌야, 따, 야이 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다시 말해서 조상이라고도 있어요. 조상. บรรพบุรุษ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발음이 또 같아요. 여기도 허, 여, 아, 마이토. 그러니까 허입에다가 여잉, 그 다음에 สระอา ไม้โท 하면 야로 야, 이것도 rising, falling tone이요. 올렸다가 내려야 돼. Falling tone. 야, 그, 요 마이 얘기는 할머니 발음하고 같아요. 야, 할머니. 근데 쓰는 건 달라요. 이렇게 쓰는 거. 호힙, 여잉, สระอา ไม้โท 하면 야, 풀이라는 거예요. 식물 이런 뜻이죠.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약국이 ร้านขายยา ร้านขายยา 그죠? 약국. 그러면 약에, 약국에 가면 약사가 있잖아요. 음, 제조해서 약을 판매하는 그 약사, 제약사. 이걸 뭐라고 그래요? 이거는 สระเอ, 그 다음에 포삼파오잖아요. 페, 페 길게 하고, 그 다음에 서, 스아, 서, 그 다음에 뭐예요? 서장이잖아요. 서, 처, 마야나까 이렇게 하면 뭐예요? 찻, 예, 삿 그래요. 페삿, 페삿 짧게 읽어요. 이건 길게, 페 길게, 삿, 페삿. 그 다음에 초장이니까 발음을 한 번 더 해줘요. 차, 이렇게 차, 예. 그 다음에 건, 페삿, 차건, 페삿, 차건 하면 약사가 됩니다. 페삿, 차건, 페삿, 차건, 그죠? 약사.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야가 약이라 했잖아요. 요거는 สระเอ 소, 스아, 퍼, 어, 퍼판. 이거는 뭐예요? 셉, 야셉, 야셉, 야셉. 그 다음에 또 따오에도 สระ 이 도덱 하면 띠, 야셉, 띠, 야, 평성으로 읽고 셉, 야셉, ติด ยาเสพติด ยาเสพติด 마약이라는 뜻이요. 뭐 마리화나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잖아요. 마약 종, 이 다 통칭해서 ยาเสพติด 한단 말이에요. 마약이에요, 마약. 근데 야, 야, 마약에 중독됐다 이럴 때요. 마약 중독 그럴 때는 การ 이 명사한 거죠. ติด ติ이 중독되다 이런 뜻이에요. การติด 하면 중독이에요. 그럼 뭐에 중독돼서 ยาเสพติด การติด การติด ยา การติด ยาเสพติด การติด ยาเสพติด 하면 마약 중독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마약이 아니고 약물을 많이 복용하는 사람, 그 약물 중독됐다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이제 การติด การติด 예? ยา การติดยา 하면 약물 중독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발음을 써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자, 여기 왼쪽에 그림에 보면 간판 있죠? ขายยา. 이제 여러분들 보면 읽을 수 있겠죠? 아, ขอไข่ สระอา 여약, 예, ขาย, 예, ขายยา, 아, ขาย, 이거는 rising tone. 내려갔다 올라가야 돼요. ขาย, 길게 팔다. 그 다음에 ซื้อ, 아, 이거 ซื้อ, 아, 아, ซื้อ는 사다예요. 사다. ซื้อ, 하이톤으로 읽어야 돼요. 올려요. 끝만 올려요. ซื้อ, 아, 사다. 그 다음에 ขาย가 팔다고 ยา는 뭐예요? ยา, 평성으로 읽으면 돼요. 길게. ยา, 약이에요. 약. 그런데 여기 ไม้เอก이 있으면 ยา, ยา, 어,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요. 어, falling tone. 할머니. ยา. 그런데 발음은 같은데 ยา 이렇게 했는데 쓰는 건 달라요. หอหีบ 여잉 สระอา ไม้โท 하면 ยา 같이 발음은 ยา 한데 풀이에요. 식물. 자, 그 다음에 약국은 뭐예요? ร้านขายยา ร้าน ร้านขายยา 이렇게 읽으면 돼요. ร้านขายยา 하면 약국. 그 다음에 เภสัชกร, 예, เภ, 예, เภสัชกร, เภสัชกร, เภสัชกร 하면 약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ยาเสพติด ยา ยาเสพติด ยาเสพติด 하면 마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การติด ยาเสพติด 하면 การติด ยาเสพติด 하면 마약 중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การติดยา การติดยา 하면 약물 중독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피소드 스물아홉 번째 약국 관련해서 제가 소개해 봤습니다. 어떻게 아, 재밌게 잘 배우셨나요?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 발음을 좀 한글로 달아줘서 해봤는데 어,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쓰는 것보다 이미 타이핑 해놓은 것에 성조만 표기하는데 제가 컴퓨터를 잘 못해서 컴, 어, 그 성조 표기를 못하는데 수업 때 제가 직접 이렇게 하니까 또 괜찮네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